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드래곤빌리지X라는 게임 방치형 RPG입니다. 과연 어떤 게임성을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요 드래곤빌리지 1도 있었고 드래곤빌리지 2도 있었던 만큼, 자, 드래곤빌리지X 같은 경우는 어떤 느낌일까요, 여러분들? 자, 우선은 방치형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튜토리얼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캐릭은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뭐 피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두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로드의 레벨을 올리세요. 로드의 관리창. 오, 이게 로드구나. 썬더볼트, 성룡, 지원용, 물속성. 아, 속성이 있네요, 여러분들. 자, 요쪽에서 레벨을 한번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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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드래곤도 있고 소환도 있고 상점도 있고. 야, 이거 궁금한데요. 봅시다. 아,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덱을 구성할 수가 있네. 총 5개의 드래곤을 넣을 수 있는 것 같은데요. 해금 방식입니다. 10번째 스테이지, 40스테이지, 150스테이지 갈수록 올라가요. 자, 순둥곤을 새롭게 오픈을 했기 때문에 아, 귀여워. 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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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레벨업 어디까지 되는 거야? 누르고 있으면 쭈르륵 올라가네요. 야, 다른 거 볼까 여러분들? 카마리 SS급, 메탈 마그너 드래곤 SS급. 야, 멋있는 거 많다. 앙그라, 마노스, 로누스, 트로페우스, 베르나. 와, 괜찮다. 생긴 것도 다 귀염귀염 하면서 멋있을 것 같아. 야, 얘네들 진화하면은 진짜 끝나겠는데? 자, 그리고 순둥공 같은 경우는요 드래그해서 앞쪽으로 배치해라. 탱커 역할을 하나봐요. 알을 부화할 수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지금 현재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거 부화합시다. 부화하기 확인. 아, 여기 보이는 것처럼 스테이지를 클리어를 해야지만은 부화가 되는 건가? 자, 여기 보이시면은 남은 스테이지 하나만 더 오픈을 하면은 나르샤가 발견한 알을 부화를 하고요. 남은 스테이지 278, 279 얘네들 부화를 하려면 이만큼 진행을 해야 되나봐요, 여러분들. 자, 부화하기 가자. 확인. 누가 나올 것인지. 로롤리, 알록달록한 모습을 지닌 드래곤. 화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덱 편성에 넣는 게 좋겠죠. 드래곤 들어가서 하나 넣어주고 저장. 좋았다. 그 다음에 얘를 클릭하고 레벨업도 좀 해줍시다. 쪼로록. 오케이. 그래도 B급이네. 제일 높네, 여러분들. 그럼 조금 더 레벨업. 자, 그리고 드래곤 관리창에 들어가시면요 원하는 부위를 강화할 수 있대요. 이건 무슨 말인가? 자, 솔라를 클릭하고 원하는 부위. 아, 발톱, 피부, 골격, 날개, 꼬리가 있는데 발톱 같은 경우는 공격, 그리고 피부 같은 경우는 방어, 골격 같은 경우도 HP 올라가고요. 날개 같은 경우는 공격하고 방어, 꼬리 같은 경우는 공격과 HP를 올라간다고 합니다. 아, 강화하려면은 이거 램프처럼 생긴 게 필요하는구나. 자, 기본적으로 공격 강화가 좋겠죠. 주르르. 좋았어. 수령한 보상. 오, 되게 많이 주는데? 아, 이게 수령한 보상 보면 여러분들 그냥 공통적인 부분이 아니라 속성마다 올릴 수 있는 게 따로 있나 보다, 강화하는 게요. 자, 다른 속성 가진 애들도 한번 봅시다. 아, 얘는 빨간색이네요. 얘 공격 올려주고.
자, 드디어 소환소를 눌러 소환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볼게요. 소환하는데 티켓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1회 소환, 5회 소환이 나와져 있습니다. 자, 1회 소환씩 다 있으니까 하나씩 볼게요. 첫 번째, 만화를 품은 알. 아, 그냥 알을 주는구나. 드래곤을 바로 주는 게 아닌가봐요. 정체를 할 수 없는 알. 등급. 이번에는 또 정체를 할 수 없는, 녹색빛이 감도는 알 C등급. 이번에도 C등급이겠죠? B등급. 요거 괜찮네. 자, 5회 소환짜리 확인. 뭐 주는데? 파란색. 오, A급. 금빛으로 물든 알. 오, A급. 좋아. 이건 나머지 C등급인가? C등급? C등급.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자, 누적 복귀가 여러분들 250회를 달성을 하면요, 여기 보이는 것처럼 금빛으로 물든 알을 획득할 수 있대요. 부하 쪽으로 가서 금빛으로 물든 알 500스테이지까지 진행을 해야 된다. 그래야지만 얻을 수 있다라는 거. 자동 부화하기는 뭐야? 200스테이지에 도달을 해야지만 자동 부활이 되나봐요. 자, 이 게임은요 또 조각 시스템이 존재를 합니다. 드래곤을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 영혼합성이라는 부분을 클릭하시면은, 자, 현재 보유 수량 하나, 영혼합성 들어가는 재화. 자, 자신에게 집중을 4부여한다. 합성. 과연 솔라 C인데 영혼합성 레벨이 1에서 2에 올라가는데 성장 레벨이, 최대 성장이 300인데 350까지 키울 수 있다. 몇백 레벨, 몇천 레벨로 올라가는가 봐요, 여러분들. 이런 느낌이구나. 자, 그리고 여긴 던전이 있는데 여러분들, 명속성, 불속성, 물, 풍, 땅, 암흑속성. 와, 이게 요일마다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는데요. 자, 던전인 것 같습니다. 속성이 있다는 거는 서로 상관관계가 있다는 거겠죠. 자, 아무데나 가까운 데 한번 입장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스테이지. 뭐야? 보상을 주는구나. 하루에 5번가량 입장 가능한 것 같고요. 보스 공격 같은데? 공격. 힘내라 힘내라. 스킬. 나쁘지 않다. 스킬. 거의 다 끝났다. 스킬. 야, 순둥이 앞에 잘 버텨준다. 자, 유물 컨텐츠도 봅시다. 유물은 보유하는 것만으로 효과가 적용된다. 아, 최대한 많은 유물을 뽑아라. 도감 시스템 같은 느낌이네요, 여러분들. 유물 강화도 있고 뽑기도 있고, 동일한 유물을 획득하면은 레벨업을 통해 유물을 강화할 수도 있고, 결국은 강화하려면 유물을 계속 뽑아야겠네요, 여러분들. 속성 던전을 통해서 뽑을 수도 있대요. 뭐 요건 괜찮아 보이고. 자, 속성 던전에 관련된 부분도 해봤고, 부화도 해봤고, 로드에 관련된 부분도 해봤는데, 자, 임무 업적은 뭔가요? 아, 퀘스트가 있군요. 이런 거 받아주고, 소환한 것도 받아주고, 업적에 관련된 부분. 오! SS 등급 드래곤 조합도 있다고? 드래곤을 조합할 수도 있는 시스템이 있나 본데? 아, 여긴가 보다. 140 스테이지에 도달을 해야 되네요, 여러분들. 차원 던전도 있고요. 차원 탐사대. 회귀라는 부분은 아마 초기화해가지고 다시 시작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자, 1000개가 모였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다이아에 관련된 부분은 스테이지를 진행하든가 뭐 퀘스트를 진행하면은 꽤나 많이 주더라고요. 자, 소환 가볼게요. 5회 소환. 좋은 거 나와라.
아, 다 망인가요? 아, 그래요. 요런 느낌. 이거 어차피 나중에 부활하려면은 200스테이지까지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부활에 관련된 부분도 현재 와, 472, 뭐 A등급 같은 경우도 꽤나 많이 있기 때문에요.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자, 이쪽 부화하기를 클릭을 하시면은 드래곤을 즉시 부화할 수 있습니다. 934개의 다이아가 들어간다고 나오죠. 재화가 부족하다. 아, 이거 그냥 쓰지 말, 뽑기 하지 말고 이거 쓸걸. 자, 근데 정령왕의 기운이라는 게 있어. 걱정하지 마. 이걸 클릭하면 클릭할수록 남은 스테이지 숫자가 줄어듭니다. 정령왕의 기운 이거 좋네. 요렇게 사용을 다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런 느낌으로 진행하시면 되는 게임입니다. 계속해서 스테이지를 진행하고 있는데 점차 점차 드래곤 애들이 좀 아파하는 것 같아. 그죠? 자, 좀 힘들면은 드래곤을 눌러서 얘네들을 조금 방어를 해야겠지. 레벨업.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HP라든지 방어를 전담하는 애기 때문에 요쪽으로 HP 좀 올려주고, 그리고 요쪽으로 피부도 좀 올려주고요. 이렇게 하면 조금은 더 견딜 수 있을 거예요. 자, 앞에서 다 막아봐봐. 끄떡도 없어. 피 안 달아. 괜찮아, 괜찮아. 요 뒤에 다 숨어, 얘들아. 자, 이렇게 숨어서 네가 다 맞아.
왜?
우리 순둥이 화이팅! 초반에 관련된 몸빵은요, 순둥이가 좀 괜찮아 보입니다, 여러분들. 요 조합이라든지 부하에 관련된 부분 조금씩 조금씩 오픈되면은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보도록 하고요. 어떤 게임성인지 요 정도면은 다들 아셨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빠이염!